네, 안녕하세요. 범카TV 시청자 여러분, 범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BMW의 정석, 그리고 BMW의 교과서 같은 바로 그런 차량이에요. 바로 3 시리즈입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네, 본격적인 시승에 앞서서 이 차량을 협찬해주신 코오롱모터스 의정부 전시장의 강준호 과장님 대단히 감사드리고, BMW 차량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지금 망설이지 말고 우리 강준호 과장님께 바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BMW의 거의 심장과 같은 그런 차량이에요. 3 시리즈. 자, 일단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면부부터 보시면 굉장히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주고 있어요. 일단 라이트 쪽에 보시면 푸른색의 포인트가 들어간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적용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이 BMW의 상징과도 같은 kidney 그릴 아래쪽, 그러니까 범퍼 하단부 쪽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생겼어요. 3 시리즈 하면 또 스포츠 세단의 또 대명사잖아요. 디자인적으로 스포티하고 잘 달리게 생겼다. 자, 측면으로 보시면 이 차의 사이즈는 4715 정도 되는 컴팩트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 세단이에요. 후륜 구동에서 보여줄 수 있는 정말 완벽한 비율을 갖고 있는데, 이 차량의 앞쪽은 굉장히 길고 뒤쪽은 상대적으로 짧죠. 거기다가 front overhang 자체도 짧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스포츠 세단의 정석이 아닐까 싶은 그런 측면부를 가지고 있어요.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18인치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저놈 꽤나 잘 달리겠는데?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마지막으로 후면부로 보실 텐데, 후면부 디자인이 생각보다 되게 빵빵하고 요 리어 램프의 디자인 때문에 세련된 느낌까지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3 시리즈 같은 경우 차량의 메커니즘적으로도 워낙 완벽한 차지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깔 게 없을 정도로 너무나 이쁘게 생겼다. 이번에는 실내로 볼 텐데, BMW에서 사용하고 있는 최신의 실내 디자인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요. 기존의 물리 버튼들이 많이 사라졌지만 운전자에게 정말 최적화된 실내를 갖고 있다는 게 이 3 시리즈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일단 하나하나 볼까요? 먼저 스티어링 휠을 보시면 최근에 BMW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이 되어 있는 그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이쁘고 일단 두께감이 빵빵해요. 그리고 그립감 자체가 너무 좋아서 정말 제가 이 스티어링 휠 항상 만점을 주죠. 너무나 만족스러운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 뒤에 보시면 HUD, head-up display라고 하죠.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만족도가 너무나 좋다.
기존에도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 만족도가 높았는데 그게 좀 더 보완이 됐고 사이즈 자체가 더 커졌기 때문에 항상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 1등을 주죠. 역시나 1등은 1등이다. 아래로 내려오시면 12.3인치의 계기판, 14.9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curved 형식으로 일체형 구조로 이어져 있어요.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이 시리즈랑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큰 모습을 갖고 있죠. 계기판의 경우는 나타내는 정보 자체가 되게 잘 보이는 만족스러운 계기판을 갖고 있고, 그 우측에 디스플레이로 넘어가시면 이 디스플레이 반응성이 되게 빠르거든요. 그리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공조나 이런 부분들을 다 터치 방식으로 변경된 점은 좀 아쉬워요. 직관적인 부분이 떨어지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뉴들 정리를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BMW를 처음 타시는 분들도 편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점, 이 점에 있어서도 되게 센스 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그냥 휴대폰 내비를 많이 사용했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어에 많이 의존을 했는데 지금은 순정 내비게이션도 꽤나 쓸모가 있는 수준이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 여기 ambient light가 길지는 않지만 요거 되게 이쁜 것 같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에 컵홀더가 있어요. 일단 컵홀더는 컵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실용적인 컵홀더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 마음에 들어요. 다만 이 부분에서 아쉬운 점, 제가 많이 얘기를 했긴 했는데 이 휴대폰을 충전하면서 만약에 음료수가 있잖아요. 그럼 휴대폰 자체를 꺼내기가 불편한 구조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옆쪽을 좀 파가지고 그래도 옆으로 손을 이렇게 넣기 쉽게 만들었는데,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컵홀더에 음료가 있으면 좀 불편하게. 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기어 레버가 사라졌죠. 다 이게 toggle 레버. 이게 이쁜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모습으로 바뀌었고, 그래도 제가 최근에 7 시리즈랑 그리고 2 시리즈를 리뷰했죠. 그 차들보다 괜찮은 점, 자, 주행 모드 변경 버튼이 바로 이쪽에 마련이 돼 있어요. BMW 하면 또 운전의 재미를 주는 브랜드인데, 딱 주행을 하다가 스포츠 모드로 달리고 싶다 했을 때 이렇게 딱 누르고 이렇게 달리면 되잖아요. 하지만 최근에 많은 BMW 같은 경우는 여기서 my mode를 딱 누른 다음에 화면에서 이렇게 스포츠 모드를 선택을 하고 다시 이렇게 가야 된다는 점. 이번에 시트로 넘어오시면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돼 있어요. 이렇게 앉았을 때 몸을 잡아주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약간 좀 탄탄한, 너무 단단한 그런 느낌이 들긴 하나 주행을 했을 때 딱히 불편한 부분이 없는 그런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통풍은 빠져 있다는 점. 2열로 넘어가시면 제 키 179 기준으로 앞좌석을 세팅하고 앉았을 때 무릎 공간이 주먹 한 개 반 정도 나오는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엄청나게 넉넉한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패밀리카로 사용을 할 수 있다. 헤드룸 같은 경우에 제가 앉았을 때 이 머리카락이 좀 살랑살랑 닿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앉은 키가 많이 크신 분들 혹은 180이 좀 훌쩍 넘으시는 분들한테는 헤드룸이 좀 닿을 수 있다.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볼 텐데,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적용이 되어 있고 열었을 때 용량은 480리터 수준으로서 이 차의 사이즈 대비해서는 무난한 트렁크 용량을 갖고 있다. 자, 이번엔 주행을 볼 텐데 시트 포지션, 제가 가장 낮춰서 이렇게 앉았는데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이 좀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시야적인 부분, 전방 시야 굉장히 잘 보이죠. 후측방 시야도 엄청 잘 보여요. 마지막으로 후방 시야도 엄청나게 크게 보이기 때문에 시야적인 부분에서 제약이 절대 없다. 정말 초보 운전자라도 쉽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시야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승차감적인 부분을 보자면 약간 탄탄해요. 그 독일차들이 주는 그 특유의 그 탄탄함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 차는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돼 있죠. 그 약간의 탄탄함을 바탕으로 한 이 쫀득쫀득한 느낌, 아, 이거는 정말로 타봐야 돼. 단순히 좀 탄탄해서 불편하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래도 요철이나 이런 부분에서 충격을 걸러주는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이 3시리즈 차체가 작잖아요. 우리들이 흔히 느낄 수 있는 게 작은 차는 좀 승차감적인 부분에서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 좀 덜렁덜렁대고 헐렁헐렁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들을 하기 마련인데, 3시리즈를 타보면 생각보다 너무나 고급진 승차감에 놀라실 거예요. 이거 정말 패밀리카로 사용할 수 있겠다. 물론 뭐 사이즈적으로 엄청나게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정도 사이즈면 괜찮다. 그리고 요 정도 승차감이면 마음에 든다. 딱 요런 느낌. 그 세팅을 정말 잘 해놨어요. 확실히 이 BMW 하면 이 3 시리즈가 주는 그 상징적인 의미가 굉장하잖아요. 이 승차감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다. 제가 타고 있는 320i m스포츠 패키지 차량의 경우에는 2000cc 가솔린 터보 엔진에 ZF사의 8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죠. 출력이 190마력, 그리고 토크가 31.6 정도 나와요. 제로백 수준이 7.3초로서 최근에 이 차보다 빠른 차들이 엄청나게 많죠. 이 가속력적인 부분은 좀 무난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엔진과 ZF 이 8단 자동 변속기의 response 자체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가속 성능 같은 경우 7.3초 이상이다. 이 ZF 8단 변속 자체도 빠르지만 무엇보다 되게 똑똑해요. 가다가 이 악셀을 밟았다가 뗐다가 그리고 다시 이렇게 재가속을 딱 이렇게 딱 때릴 때 이 변속기가 어리버리타서 한 박자 늦게 내가 지금 5단에 들어가야 될지 4단에 들어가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한 다음에 딱 변속하는 그런 변속기들도 많은 반면, 이 ZF 8단 같은 경우는 이 기어 단수를 찾아가는 능력 자체가 월등하게 좋다. 정말 자동 변속기의 끝판왕이다. 자, BMW의 320i M 스포츠 패키지 주행성을 살짝 한번 보기 위해서 winding 코스로 왔습니다. 역시나 주행 모드 변경이 편하죠. 여기 스포츠 모드 딱 누르면 바로 이렇게 붉은색 테마로 바뀌네요. 최근에 날씨가 굉장히 추웠고 오늘도 좀 추운 날씨라서 또 도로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전에 유의하면서 또 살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포츠 모드로 바꾸자마자 이 미션 굉장히 고RPM을 사용을 하죠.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좀 더 단단해졌어요. 이 차의 뭐 가속 성능 같은 경우는 뭐 190마력, 그리고 토크가 31.6 정도 수준으로 그렇게 막 높은 출력을 갖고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이 response 자체가 빠릿빠릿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체감되는 그 속도는 훨씬 빠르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코너를 돌아갈 때, 자, 이 BMW 하면 코너링이죠. 특히나 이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 극강의 핸들링을 자랑하고 있는 그 차량 중에 하나인데, 이 회주성이라고 하여 앞머리가 들어가는 이 능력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정말 코너를 자르고 들어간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자, 브레이킹 성능도 장난이 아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3 시리즈 하면 이 5대5의 완벽한 무게 배분, 이 앞과 뒤의 무게가 거의 같기 때문에 이 코너를 들어갈 때 느낌이 진짜로 깔끔해요. 이렇게 코너도 자르고 들어가고, 너무나 재밌어. 이 차의 출력이 그렇게 높지 않고 제로백이 7.3초 수준으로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너무나 재밌어. <laughs> 차와 이 운전자가 이 스포츠 드라이빙 할 때는 정말 물아일체가 된다고 하죠. 한 몸이 돼서 움직이는 듯한 이런 민첩한 움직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괜히 3 시리즈가 명차라고 불리는 게 아니죠. 이 차를 탈 때마다 드는 생각은 딱 하나예요. 이 위에 직렬 6기통을 사용하고 있는 M340i는 얼마나 재밌을까. 노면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차가 살랑살랑 미끄러지긴 하네요. 좀 안전 최우선이니까 그렇게 뭐 극강의 퍼포먼스는 뽑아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완벽한 핸들링, 그리고 낮은 무게 중심, 이 브레이크 진짜 기가 막혀요. 이렇게 고속으로 달리다가 그 브레이크를 딱 때렸을 때 뭐 앞으로 꼬꾸러짐, 아니면 차가 뒤가 이렇게 살랑살랑 털린다든가 이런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정말 차를 믿고 좀 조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는 점이 이 3 시리즈의 매력이지 않을까. <laughs> 저도 BMW 차량을 정말 많이 타봤고, 그리고 실제로 5 시리즈를 제가 운행을 하고 있는데, 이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마치 남자들의 첫사랑과 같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뭔가 이거보다 당연히 BMW 뿐만 아니고 다른 브랜드 차량들도 더 비싸고 더 좋은 차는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이 3 시리즈를 한번 경험해 보고 나면 이 차의 매력이 계속 생각나. 이렇게, 진짜 머리가 파고 들어가는 이 전율, 그리고 이 빠른 응답성, 이런 것들. 이 차가 고성능 차는 아니에요. 물론 3 시리즈가 스포츠 세단을 지향한다고 하지만 지금 320i잖아요. 가장 기본이 되는 이 3 시리즈 중에 가장 기본인 그런 차량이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움직임, 진짜 기가 막혀. 하나도 위험하지가 않아. 정말 운전자가 불안한데 잘 가는 차가 있고, 또 불안한 느낌이 전혀 안 드는 그런 차가 또 있죠. 근데 이 320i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정말 불안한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정말 쾌감, 운전해서 줄 수 있는 이런 쾌감, 와, 이런 코너 들어가는 느낌, 아씨, 진짜 코너를 자르고 들어가는 이 느낌, 이거 꼭 한 번씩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정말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BMW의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꼭 한번 소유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이 후륜구동 차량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교과서처럼 구현해낸 그런 차량이라는 점. 이 차는 진짜 칭찬밖에 거의 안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완성도가 되게 높은 그 차예요. 누구나 안전하고 즐거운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그런 차. 정말 완벽한 밸런스를 갖고 있는 그런 차. <laughs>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연락처 나가죠. BMW 코오롱 모터스 의정부 전시장의 우리 강준호 과장님 1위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게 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얘는 진짜 너무나 잘 만들었어.
깔 데가 없는 그런 차야.